혹시 이부망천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부망천은 모르겠는데요. 이부몽땅은 아는데.
망천. 뭐 망한다는 뜻 아닌가요?
지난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태옥 전 국회의원이 한 방송에 출연해 이같이 말했다가 지역 비하로 논란이 됐습니다. 이른바 이부망천 발언인데요. 당시 유정복 인천시장을 옹호하는 과정에서 나온 발언이라곤 하지만 당시 인천과 부천 지역에서는 큰 반발을 샀습니다.
인천도 어느 정도 광역시급인데 좀 경솔한 표현이 아닌가.
뭐 서울만 살아야 사람 대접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기분 나쁘죠.
이후 지난 2020년 총선에서도 2022년 지방선거에서도 잊을만 하면 이부망천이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부망천은 정말일까요? 통계를 살펴봤습니다. 인천시의 월평균 임금은 341만 원, 1인당 지역 내 총생산은 3,328만 원으로 전국 17개 시도 중 11번째로 높습니다. 실업률은 전국 평균보다 높은 3.1%로 17개 시도 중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일부 통계만을 놓고 봤을 때는 인천시의 경제지표가 다른 시도에 비해 다소 낮게 나타납니다. 이혼율도 살펴봤습니다. 부천 시민들이 어떤 이유로 부천에서 살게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부천시의 이혼율은 전국 평균, 경기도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부망천이라는 말이 나온 배경에 집값이 영향을 줬을 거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서울의 높은 집값을 감당하지 못한 수요가 경기도로 또 인천시로 점차 밀려나게 된다는 겁니다.
서울의 높은 집값, 소득 수준 등으로 탈 서울 행렬이 이어지고 있고 수도권이면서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인천의 집값이 맞물려지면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서울권에서 이주 수요가 발생하면 경기권, 그 경기권 내에서도 집값이 조금 저렴한 편인 뭐 김포라든지 인천 지역이라든지 이런 지역이 조금 각광을 받았기 때문에 과거에 그런 얘기가 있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되고요.
실제로 부동산 업계에서는 인천이 오르면 상승장도 끝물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난 2019년부터 서울의 집값이 오르자 이후 2021년부터 송도와 청라 등 신도시를 중심으로 인천의 집값도 급격히 상승했는데,
인천 같은 경우도 가장 늦게 그리고 가장 가파르게 집값이 많이 올랐죠. 그것이 바로 기존의 집값이 많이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약간 좀 반등해주는.
최근에는 송도 집값이 수억 원씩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요, 인천 지역 같은 경우가 지금 하락장에 조금 더 약간 힘을 좀 못 쓰고 있다. 다만 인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다행인 게 그래도 실거주율이 조금 높은 비중이 좀 속합니다.
인천 지역의 통계 데이터를 설명하던 한 정치인의 발언에서 시작된 이부망천 논란. 지역 비하 논란이 있을 때마다 이런 논란 자체가 지역에 대한 차별적인 인식을 강화시킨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낙인 효과라고 해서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이제 시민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우려가 있습니다. 또 도시 경쟁력을 저하시킬 수도 있고요. 이런 용어는 최대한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인천에 살면서 너무 만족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보다 살기 좋은 인천, 여기 오면은 더 행복하고 아기 키우는 도시라고 소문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정작 인천 부천 사람들은 공감하지 못하는 이부망천. 지역 간 차이가 차별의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